배우로 출연하신 거는 숫호구, 시발놈, 그 다음에 잔고 이렇게 아, 세 편인데 제가 팩트 드리는데 근데 이제 어, 인천스텔라 때는 조감독을 하셨어요.
네.
그쵸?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이게 그 사실 그 숫호구랑 놈 때는 엄청 단역을 하셨고, 그리고 지금 사실 이 잔고에서는 쿠엔틴이라는 역을 하셨지만 쿠엔틴이 역할은 이 다른 배우들의 역할보다는 작을지언정 존재감은 되게 커요. 왜냐하면 이 영화 자체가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의 제목을 패러디하고 약간 서사도 비슷한 와중에 쿠엔틴이라는 역할로 등장하기 때문에 그 존재감이 상당히 이번에 되게 커졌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궁금한 거는 처음에는 어쨌든 배우로 두 편을 같이 하셨다가 사실 중간에 오 편은 안 하시고 그 다음에 어, 그 인천스텔라 때는 갑자기 배우가 아닌 조감독을 하시고, 그리고 이번에는 또 약간 주조연급으로 이렇게 되, 되셨어요. 네.